자, 봅시다. 음. 자, 동격. 자, 아까 질문한 것처럼 중에 질문 동격이 뭐냐면 이 동자가 같을 동자야. 음. 그리고 격이 뭐야? 격이. 이 격이란 말은 뭐냐면 관계란 뜻이야. 다른 단어들의 관계 내지는 역할. 다른 단어의 관계 속에서 어떤 역할을 하냐는 뜻이야. 그러니까 주격 그러면 뭐의 역할? 주어. 이런 식으로. 관계나 역할이 격이야, 격. 음. 소유격 뭐야? 동격은 뭐야? 같은 관계란 얘기지. 그게 동격이에요. 자, 동격은 일단 뭐가 쓰이냐면 명사적 어구입니다. 명사적 어구가 어떤 것들이 명사적 어구냐면 명사적 역할을 하는 말, 이렇게 이해하면 돼. 그게 바로 명사, 명사구, 명사절이 명사적 어구예요. 음. 형용사적 어구는 뭐겠니? 형용사, 형용사구, 형용사절 이렇게 되는 거지. 음. 가 보세요. 그 다음 중요한 게 앞에 있는 명사를 설명해요. 자, 원래는 명사는 품사 뭐가 설명하지? 오케이, 형용사가 설명하는데 이 뒤에 있는 것이 뒤에 있는 것이 형용사가 아니라 명사면 얘를 뭐라 그래? 야, 야, 뭐라? 이게 왜 이래? 어, 그렇지. 자, 얘를 동격이라고 한다는 얘기야. 음. 쉽게 말하면 명사적 어구가 명사를 설명해. 그거를 동격이라고 한다. 자, 그 중에 이제 명사절을 같이 보면, 자, 이때 쓰이는 접속사 바로 뭐다? 접속사 that이야. 접속사 that. 음. 우리 많이 하죠. There is not much hope. 많은 희망이 없습니다. That 이하라는. There is possibility. 가능성이 있습니다. That 이하라는. He realized the fact. 그, 산, 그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That 이하라는. 어. 이때 이 접속사 that이 동격이고 이때는 형용사절 아니야. 명사절이야. 음. 자, 관계대명사 that과 접속사 that을 구분하는 것도 따로, 어, 따로 정리해서 자, 올리겠습니다. 보시면 많은 희망이 없어요. He can win on a prize. 우등상을 받을 수 있다는 가능성이 있어요. You will achieve your aim. 너의 목표를 달성할 것이라는. 그는 사실을 깨닫지 못해요. 그가 made a great mistake. 큰 실수를 했, 했었다는 그 사실을 깨닫지 못해요. 이렇게 접속사 that이 있으면 뒤에 문장이 완벽하다, 불완전하다? 어, 접속사 that이 있으면 완벽한, 완, 완전한 문장이 온다. 완전한 문장, 완벽한 문장이란 얘기는 필요한 주어나 목적어나 보어가 다 있다. 만약에 주어나 목적어나 보어가 빠져 있으면 관계대명사가 필요하다. 이게 바로 접속사 that의 정의고 명사 뒤에 있다고 해서 형용사절이 아니라 얘는 명사절이고 동격입니다. 자, 이렇게 나와. 시험에 that 대신에 뭐, 어, 왜 줄이 갑자기 확 가냐? 주, 깜짝 놀랐네. which를 쓸 수 있다, 없다? Which는 관계대명사니까 안 된다.
음. 왜? 관계대명사 쓰면 이 문장 안에 주어나 목적어나 보어가 빠져 있어야 된다는 얘기지. 예. 그래서 조심합니다. that이냐 which냐 문제 나오면 잡아냅니다. 완전한 문장엔 that, 주어, 목적, 보어가 빠져 있으면 관계대명사 that이나 which who. 그래서 동격의 명사를 주로 이끄는 명사들은 주로 추상명사들이에요. 음, 주로 추상명사들이야. 그래서 뒤에 뭔가 접속사 that이 와서 설명이 필요한 추상명사니까 그 내용을 우리가 모르니까 이렇게 오는 추상명사 많아요. certainty 확실성, possibility 가능성 등등 이렇게 우리가 눈에 보이지 않는 명사들. 음, 그래서 우리가 책에 보면 우리가 문법 공부할 때 접속사 that이 오면 that은 무슨 절 이끌어? 명사절 이끈다 배워요. 그지? 명사절이니까 뭐로 쓰여? 주어나 목적어나 보어나 뭐로 쓰인다 배워? 동격이다 라고 이렇게 배운다고. 그 동격이 이거야. 그래서 그 that이. 그러면 다른 명사절은 동격이 안 되나? 왜 접속사 that은 이렇게 동격이란 말이 따로 쓰여 있는가? 왜 따로 쓰여 있는가? 다른 명사절도 돼요. 되는데 조심. 뭐가 붙어? 앞에 of가 붙어야 돼. 다른 명사절이 앞에 있는 명사의 동격이 되려면 어, 접속사 that은 그냥 of 없이 동격이 되는데 다른 명사절은 이렇게 어, 앞에 of를 쓰고 명사절이 오는 거지, 이렇게. He, I have no idea. 나는 모릅니다. What he has suggested. 그가 무엇을 제안했는지 to his boss. 그의 사장님에게 무엇을 제안했는지 했는지를 모릅니다라고 해석, 해석이 되고, 자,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어, 접속사 that에 동격을 하는 이유는 얘는 of 없이 바로 명사 뒤에서 동격이 되기 때문에 그렇다. 됐죠? 응, 오케이.